Hello everyone. 자, 여러분 레슨 7 Grammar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7과의 문법은 each와 not only A but also B입니다. 자, 먼저 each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에 오늘 이 시간에는 each의 의미, each 플러스 단수명사, each of 복수명사, 부사 each. 자, 무슨 말이냐 하면 each가 세 가지가 있어요. 품사로 형용사가 있고 대명사가 있고 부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each 단수명사는 이 each가 명사를 수식해서 형용사, each of 복수명사는 대명사, 부사 each가 있죠. 요 세 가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each의 의미입니다. 자, each의 의미, 각각, 각자의 의미를 뜻합니다. 그래서 형용사, 대명사, 부사로 사용됩니다. 자, 형용사 볼까요? Each가 뒤에 있는 명사 수식입니다. 형용사가 명사 수식이죠. Beautiful girl, 그죠? Handsome man에서 beautiful, handsome이 형용사이듯이 each student, 각각의 학생은 has his or her mobile phone. 그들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다. 형용사입니다. Each of us, 우리의 각자는, 그래서 이게 대명사일 때 각각 각자의 의미입니다. Has a cup, 컵을 가지고 있다. I gave them $5 each 해가지고 나는 그들에게 5달러씩 해가지고 여기서는 또 부사 each로 각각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전체 특징은 단수 취급한다는 거. 자, 이게 사실 끝입니다. 이게 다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one by one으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형용사 each입니다. Each 단수 명사. 자, 형용사의 each는 우리가 뒤에 있는 명사 수식이죠. 그래서 each는 각자의 뜻이기 때문에 동사는 단수 동사라는 거. Each test, 각각의 테스트는 have가 아니라 has인 거 알겠죠? 왜 단수? We have, she has잖아. 그죠? 그래서 has eight questions. 각각의 테스트는 8개의 문제가 있습니다. 됐죠? Each student. 자, each 다음에 student 뒤에 s 안 붙입니다. Each 다음에 단수 명사입니다. 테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수죠. 그래서 또 동사도 단수입니다. 그래서 each student receives. 자, 우리가 we receive, they receive, she receives죠. 그래서 각각의 학생이 a medal, 메달을 받습니다. 그래서 단수 취급하니까 s가 들어간다는 거. 요게 기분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대명사 each입니다. Each of, 사실은 대명사도 each has라는 말이 있긴 있어요. Each has his own opinion 해서 각각은 해가지고 대명사로 쓰이는데 우리 이번 7과에서는 each of가 나옵니다. 그래서 each of 복수명사 가능합니다. Each of 다음에 복수명사가 오고 왜? 복수명사들 중에서 각각입니다. 그 아이가 단수 취급한다는 거죠. 왜? 뜻은 각각이니까. 자, 볼까요? Each of the answers. 정답들 각각은 is worth 4 points. 4점입니다. 뜻입니다. 자, 다시.
이 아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단수 취급을 하지만 each of인 경우 명사는 복수 명사를 쓴다는 거. 그 다음에 동사는 단수 동사라는 거. 이겁니다. 자, 두 번째 each of us. us 복수 명사 맞죠? 우리들 각각입니다. 여기에는 복수지만 어쨌든 이 자체는 우리들 중에서 하나하나 각각이니까 단수 동사 has a bed. 침대를 가지고 있답니다. 이해가 되죠? 자, 그 다음 갑니다. 부사 each입니다. 한 사람마다 한 개인의 제각기. 자, 그래서 I gave the children 501 each. 나는 아이들 각자에게 each 501, 500원씩 주었다. 되죠? The tickets are $6 each. 표들은 장당 6달러입니다. 그 티켓들을 each 하면 장당 6달러입니다. 이렇게 부사로 쓰입니다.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한번 연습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틀린 설명을 골라보세요. Each의 품사는 형용사, 명사, 부사이다. Each 단수 명사, 단수 동사이다. Each of 복수 명사, 복수 동사이다. 자, 뭡니까? 뭐가 틀렸습니까? 그렇죠. 답은 3번입니다. 복수 동사가 아니라 뭡니까? 단수 동사. 자, 위에는 형용사. 자, 명사. 자, 명사죠. 이 명사, 대명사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인다는 거. 자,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보세요. Each of us have a different idea. 우리 각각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 자, 뭡니까? 우리 각각 복수 동사지만 단수 동사라 했죠. 복수 명사, 단수 동사. 자, 그래서 뭡니까? 여기에 have가 아니라 has라는 거. She gave one banana to each children. 자, each children 각각인데 뒤에 복수 명사가 왔네요. Each child가 되겠죠. 이해가 되죠? 자, 그 다음입니다. 다음 중 틀린 문장을 골라봅시다. Each of children has a notebook. I gave a meal to each people. 뭐가 틀렸어? 자, each of children은 아이들 중에 각각이라서 each of 다음에 복수 명사, 단수 동사입니다. 맞죠? 자, 두 번째. 이 아이는 왜 each가 부사로 쓰였을 때 각각의 사람이니까 each people이 아니고 each person이 되겠죠. 됐죠? 자, 요거 한번 고쳐봅니다. I told each them how to solve the problem. Each pen has a different color. 뭡니까? 그렇죠. Each them이 아니라 each of them이 되겠죠. 그죠? 자, 두 번째는 뭡니까? Each pens가 아니라 each pen이죠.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 우리 디딤 영상지의 풀어옵니다. 우리 각각은 특별합니다. 각 학생들은 자신의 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까지 한 문제당 12점씩입니다. 우리는 각각 10만원씩 그에게 주었습니다. 그 콘서트 티켓은 장당 1만 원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법입니다. Not only A, but also B. 자, 뜻이 뭡니까? 그렇죠. 자, 방금 선생님 벨 소리가 울렸습니다. 자, 우리 몇 시 몇 분 몇 초에 벨 소리가 울렸는지 이번 미션입니다. 바로 올려주세요. 도장 하나씩 더 추가하겠습니다. 아이고, 두 번 울렸죠? 그죠? 자, 두 번 중에서 하나 적어줍니다. 첫 번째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not only A but also B, not only A but also B의 동사일치, B as well as A, B as well as A의 동사일치 같은 뜻입니다. 자, 갑니다. Not only A but also B. 뜻은 A뿐만 아니라 B도입니다. A와 B는 문법 종류로 동일한 형태. 무슨 말이냐면 자, 봅시다. A뿐만 아니라 B도 My sister is not only A but also B입니다. 자, 나의 여동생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친절하다. 자, 그래서 요 beautiful과 kind가 품사가 같아야 된다는 거지. 여기서 beautiful 형용사면 뒤에도 형용사, 앞에가 부사면 뒤에도 부사. 요렇다는 뜻입니다. 앞에가 명사면 뒤에도 명사. 이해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동일한 형태고 not only A but also B의 중요한 건 뭡니까? 예쁠 뿐만 아니라 친절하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B라는 겁니다. 자, 볼게요. I like not only her music but her personality. 나는 좋아한단 말이지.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사실은 뭐까지? 그녀의 personality, 성격입니다. 성격까지 좋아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초점은 B야. 이해가 되죠? 그래서 her music 명사입니다. Her personality 명사입니다. 그 다음 한 가지 더. Not only A but also B의 밑에 봅니다. But also의 also는 생략할 수 있다. 자, 이게 답니다, 여러분. 자, 한 가지 더. Not A but B인데 요거는 추가적으로 A가 아니라 B라는 뜻이 있는데 그냥 잠시만 그냥 있으니까 보고 갈게요. He is not my brother but my cousin. 그는 내 brother 동생이 아니라 사촌입니다. Not A but B는 비슷한 의미지만 A가 아니라 B라는 뜻입니다. She is not a student but a teacher. 그녀는 학생이 아니라 선생님입니다. 자, 요거는 잠시 하고 넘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 not only A but also B 조금 전에 했던 거 이 아이의 동사일치입니다. 자, 보세요. Not only he but also we야. 그뿐만 아니라 but also we잖아. 자, 중요한 거는 그야 우리야. 우리래 했어. 그뿐만 아니라 우리도 were afraid of the dark. 어둠을 무서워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he도 있고 we도 있어. 이 동사 수는 어디에 맞춰야 된단 말이야? 두 번째 B에 맞춘단 말이지. 그래서 he로 치면은 was지만 we이기 때문에 were, B에 맞춥니다. 자, 그래서 의미상 B가 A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B의 동사의 수를 맞춥니다. 이해가 되죠? 자, 그 다음 봅니다. B as well as A입니다. 뜻이 똑같아. A뿐만 아니라 B도야. 자, 그러면 왜 B as well as A, A as well as B라 안 하고 B as well as A라 했냐면 not only A but also B의 B가 중요하잖아. B as well as A에서는 뭐가 중요해? B가 중요해. 수의 일치도 B에 시켜. 그러니까 이거를 A as well as B라 해보면 하나는 A, 하나는 B가 중요하고 시제 일치도 하나는 A, 하나는 B에 일치시키니까 헷갈리니까 이거를 B as well as A라 하는 거야. 이해가 되죠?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야. 그럼 당연히 시제 일치도 B에 시키는 거야. 중요한 것도 B야. 자, 볼게. I as well as he was wrong. 자, 봐. A뿐만 아니라 B도. 자, he가 A야. 그뿐만 아니라 나도야. 내가 중요해. 그래서 I에 맞춘다. Was wrong이야. 물론 여기는 he에 맞추도 was지만 I saw her mother as well as her brother. 자, B as well as A라 했어. 나는 뭡니까? 그녀의 뭡니까? B as well as A야. A뿐만 아니라도 B야. 그러면 나는 보았습니다. 그녀의 오빠뿐 아니라 뭐야? 그녀의 엄마도 보았습니다. 자, 그죠? 이거 해석이 잘못됐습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A뿐만 아니라 B도 그녀의 엄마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나는 그녀의 오빠뿐 아니라 그녀의 mother, 엄마도 보았습니다. 야. 엄마뿐 아니라 남동생 보았습니다. 이게 틀렸습니다. 쌤이 틀렸다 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녀의 엄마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시제일치도 마찬가지. 뭡니까? B에 시켜야 됩니다. 자, Mike as well as you. B as well as A니까 너뿐만 아니라 마이크가 중요해. 마이크지. 그러니까 마이크는 3인칭이야. want야, wants야. wants지. 만일에 you as well as Mike면 뭐야? want인 거라. 이해가 되지? 그래서 마이크 너뿐만 아니라 마이크도 wants to go to the art museum, 미술관에 가기를 원합니다. 의미상 뭐야? B as well as A. B가 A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B에 일치시킵니다. 이해가 되죠? 자, 그럼 연습 문제 들어갑니다. 물론 B as well as A도 품사의 형태는 똑같이 갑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다. Not only A but also B는 A as well as B와 같아. Not only A but also B에서 동사의 수는 B에 맞추자. 뭐가 틀렸어? 그렇지. 2번이지. 왜? B as well as A라고 했습니다. 자, 다음 중 뜻이 다른 거. He is not only A but also 생략 가능하다 했지. A poet. 자, 그는 뭐야? novelist, 소설가일 뿐만 아니라 뭐다? poet, 시인이다. 시인이 더 중요해. He is not A but B. 어? 이거는 아까 내가 뜻이 다르다 했지. 이 문제 때문에 한 거야. A가 아니라 B도야. 그는 뭐야? 소설가가 아니라 시인이다. 자, 3번.
He is, 자, B as well as A야. A poet as well as a novelist. 그는 소설가뿐만 아니라 B가 중요하다 있어 시인이야. 답은 뭐야? B지. 2번이지. 그죠? 자, 여러분이 be as well as를 사용하여 바꿔봅시다. 자, 요거 우리 숙제로 나간다. 디딤 영상지에 해와야 돼. 자, 그래서 자, 보세요. 1, 2, 3번 풀어오고. 자, 틀린 부분 고쳐라. 자, 2의 1번. Not only she, but also I. He as well as you. 틀린 부분 고쳐옵니다. 자, 심화 문제. Not only A, but also B를 사용하여 영어로 말해보자. 나는 펜뿐만 아니라 연필도 샀다. 할머니는 채소뿐만 아니라 꽃도 샀다. 꽃도 키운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심화 문제 조금 더 있는 거 수업 시간에 풀어볼게요. 오케이, have a nice day. Bye bye.